자, 이번에 우리 전산세무 이 급 교재 백오십구 페이지 구십구 회 기출문제 문제 삼 다시 이 번 부가세 신고서 작성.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이천이십이 년 제일 기 확정 신고 기간에 대한 부가세 신고서 작성하시오. 다음 부가세 신고서 이외 부속서류 및 과세표준 명세 입력을 생략한다. 음, 매출 자료, 음, 매입 자료, 기타 자료가 나와 있고, 그러면 예, 부가가치세, 부가세 신고서 가셔서 일 기 확정이니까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예, 매출 자료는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에, 매입 자료는 매입세액에 반영하시면 되고요. 제품 매출인데 세금계산서 발급분, 그러면 과세 세금계산서 발급분의 금액란에 예, 오천만 원, 세액은 오백만 원이고, 신용카드로 결제한 상품 매출. 우리 그 신용카드 매출표를 교부했거나 현금영수증 교부하면 세금계산서 교부할 필요가 없고, 그지? 신용카드 매출표나 현금영수증을 발행했다 하더라도 세금계산서 교부를 했다면 세금계산서가 우선이고, 우선이고. 얘는 이제 미발급했으니까 얘 신용카드 매출표, 신용카드 및 현금영수증 발급분으로 가면 됩니다. 예, 신용카드 및 현금영수증 발행분의 예, 공급가액은 천칠백만 원, 세액은 백칠십만 원이고, 예, 재화의 직수출은 영세율 세금계산서 교부하지 않기 때문에 영세 기타 육 번에 음, 삼천만 원이고, 대손 확정된 매출채권 백만 원이고 세액은 십만 원인데 소멸시효 완성으로 됐는데 공제 요건을 충족했으니까 대손세 공제받으려면 대손세 가감란에 세액란에 음수로 넣어주면 되죠. 공제받는 경우는 음수로, 세액란에 회수한 경우는 양수로. 자, 매입자료, 원재료 매입. 원재료 매입, 예, 사천만 원에 사백만 원. 전자세금계산서 수취했어요. 그러면 매입세액에 세금계산서 수취분에 원재료니까 무슨 매입? 일반 매입에 공급가액 사천만 원, 세액은 사백만 원이고, 원재료 매입 백사만 원인데 전자계산서 수취했고 의제매입세액 공제 대상이네, 그지? 의제매입세액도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이에요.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 음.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의 오른쪽 하단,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 십사 번에 신용카드 매출표 수령금액 합계표, 의제 매입세액, 재활용 폐장등 매입세액, 변제 대손세액 이런 것들이 시험 문제 나오는 거죠. 의제 매입세액 예, 공급가액란에 예, 공급가액이 백사만 원이고 공제받는 금액이 안 나왔네. 우리가 직접 계산을 해야 되는 거네요, 이게. 그럼 우리, 우리 시험은 기본적으로 무슨 제조? 중소 제조업이니까 백사분의 사죠. 백사분의 사. 그치? 백사만 원 곱하기, 음, 곱하기 백사분의 사예요. 중소제조업은 백사분의 사. 그러면 얼마 공제받아요? 얼마? 사만 원 공제받는 거예요. 백사만 원 곱하기 백사분의 사. 일반적으로 의제매입세 공제율은 백이분의 이, 중소제조업은 백사분의 사. 그래서 세액란에, 세액란에 사만 원 넣어주시면 되고요. 요거 필기가 필요하면 필기하시고. 자, 법인카드로 구입한 소모품 매입, 예, 세금 계산서 미수치했지만 공제요건 갖췄죠. 그래서 그 밖에 공제 매입세, 그 밖에 공제 매입세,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에 오른쪽 하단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금액 합계표에 일반 매입란에 공급가액은 오십만 원, 세액은 오만 원 입력하시면 되고, 재무팀 업무용 승용차인데 예, 천 씨씨 초과하니까 비용업용 승용차죠. 그죠? 비용업용 승용차고 이거 세금 계산서 수취했어요. 그럼 얘는 매입에 불공이고 무슨 자산이에요? 고정자산입니다. 매입에 불공이고 고정자산. 이거 만약에 우리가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수취했거나 현금영수증 수취했다 그러면 그 밖에 공제, 공제 매입세액 입력하면 안 돼. 그지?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은 세금 계산서 수취하지 않았지만 공제가 가능해야 되니까. 그지? 이거 이해 갔을까요? 그러면 세금 계산서 수취분 무슨 자산 매입란? 고정자산 매입란에 공급가액은 천칠백만 원, 세액은 백칠십만 원이고 얘는 공제받으면 안 되니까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 가셔서 오른쪽 상단에 오십 번에 천칠백만 원, 백칠십만 원. 그래서 매입의 불공은 꼭 두 군데 반영하는 거예요. 그치? 예, 세금 계산서 수취분과 공제받지 못한 매입세.
상품 매입, 예정신고 누락분, 공급시기에 종이세금, 종이세금계산서를 정상적으로 수취했다. 법인 사업자는 전자, 그 전자세금계산서를 의무적으로 발급해줘야 되는 거고, 발급은. 수취는 종이세금계산서를 수취하던, 예, 전자세금계산서 수취하던 정상적으로 수취하면 매입세 공제가 됩니다. 음. 예정신고 누락분은, 예, 매입세액에 대한 예정신고 누락분은 일반적으로 가산세가 없습니다. 음. 그러면, 예, 십이 번 예정신고 누락분에, 예, 예정누락분 세금계산서 삼십팔 번에 음, 공급가액은 삼백만 원, 세액은 삼십만 원 넣어주시면 되고, 가산세는, 가산세는 없고, 기타 부가세 신고는 홈택스에서 직접, 예, 신고했으니까, 예, 전자신고세액공제 십구 번 신용카드 매출표 등 발행공제 등 클릭하시고, 예, 오른쪽에 전자신고세액공제에 확정신고할 때마다 만 원씩, 예, 공제가 되고요. 전자세금의 발급과 전송은 정상, 정상적으로 이루어졌으니까, 예, 지연발급, 미발급이나 지연전송, 미전송은 아니고, 이 문제 안에서 여기 나왔구나. 의제매입세 공제율은 백사분의 사, 예, 법인 중소기업으로 공제액은 공제한도 내 금액으로 가정하고 세부담 최소화를 가정하고, 그럼 다 입력한 거네요. 그지? 여기까지 입력하시고 저장. 예, 여기까지 해서 우리 구십구 회 기출문제의 부가세 신고서 실무는 다 끝났고요.